여러분, 우리 주변에 아직도 밥 한 끼를 제대로 챙기기 어려운 결식우려 아동들이 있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보신 후 댓글을 남겨주시면 결식우려 아동들에게 꼭 필요한 생필품이 담긴 선물 상자가 전달됩니다. 댓글 하나에 선물 상자 하나. 여러분들의 따뜻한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올라 반갑습니다. 자, 드디어 여러분들께 공개를 하게 됩니다. 네, 시월쯤 여러분들께 제가 컴퓨존과 콜라보 PC를 진행하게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린 후 무려 두 달, 이 개월이 지나서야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자, 이 모델이 저희 채널에서 처음으로 조립 PC로 뭐 콜라보를 진행해서 나오게 된 PC입니다. 솔직히 이쯤에서 이제 영상을 촬영하면서 제가 왜 이거를 진행을 했을까라는 후회도 아주 조금 네, 하고 있긴 합니다. 네, 이유를 말씀드리면 믿으실지는 모르겠지만 이 PC의 판매 및 또 뭐 이 영상 제작에 있어서 어쨌든 간에 이 콜라보 PC와 관계된 모든 부분에서 저는 금전적으로 십 원 하나 받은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혹시라도 이 영상 초반부에 야, 결국 아토도 뭐 장사하는구나 라든지 뭐 이거 광고네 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 계신다면 그거 해당 사항 하나도 없어요. 뭐 광고도 아니고 뭐 장사도 아니에요. 어쨌든 일절 없으니까 오해 없으셨으면 합니다. 자, 이렇게 완성된 제품을 보여드리기까지 정말 우여곡절이 많았는데 핵심만 말씀드리면 이 모델의 부품들은 하나하나 모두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견적을 내고 만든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이 피씨는 순수하게 저희 채널 구독자들께서 만든 피씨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왕이면 테마가 있고 감성도 함께 챙기면 좋겠다고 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화이트 PC 컨셉으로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하나씩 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제가 가장 우려했던 부분으로, 아, 물론 뭐 컴퓨존이 그럴 리는 없겠지만 일반 조립 PC 업체들에서 발생했었던 문제들이 있었죠. 뭐 기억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바로 중고 부품의 재사용 혹은 리퍼 부품 재사용 뭐 그런 문제들이 있죠. 이런 문제가 저는 제 콜라보 피씨에서 발생하는 거는 정말 상상도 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 이런 식으로 제품 조립에서 사용했던 부품들의 박스도 제품 배송 시 함께 이렇게 패키징으로 배송을 받게 됩니다. 자, 그럼 콜라보 PC 뭐 부품 구성 살펴보겠습니다. 씨피유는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 만 사천육백 케이에프가, 쿨러는 존스보 티지 삼육공 화이트 삼 열 수냉이고요. 메인보드는 에이수스 알오지 스트릭스 비 칠육공 에이, 메모리는 하이닉스 디디알 파이브 오천육백 메가헤르츠 클럭에 삼십이 기가바이트 용량을 탑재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컬러풀 알티엑스 사공이공 티아이 울트라 오씨 화이트, 스토리지는 하이닉스 피 사십일 일 테라바이트, 파워는 슈퍼플라워 팔백오십 와트 팔십 플러스 골드 화이트 모델, 케이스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PC 쿨러 씨 쓰리 티 오백을 사용을 했습니다. 자, 여기에 추가 구성이 있는데 현재 국내에서 따로 구매가 어려운, 그러니까 씨 쓰리 티 오백에 장착된 것과 동일한 에프 쓰리 티 일이공 에이알지비 쓰리 팬이 추가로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감성과 메모리 오버클럭을 위해서 메모리 방열판 두 개가 또 추가 제공됩니다. 그러니까 방금 말씀드린 추가 구성품 가격만 해도 일단 십만 원이 넘어가겠죠. 자, 그렇게 따지면 이 제품, 이 PC 안에 들어가 있는 부품가는 카드가 기준으로 대략 이백이십만 원이 넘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백이십만 원이 넘어가는 이 콜라보 피씨를 스물다섯 대 한정 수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이 할인 코드를 사용해서 주문할 경우 이백이십만 원짜리를 백칠십구만 원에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제품의 구성과 가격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실지는 모르겠지만 사실 좀 걱정도 되고, 아, 어떻게 보실까 상당히 궁금하긴 합니다. 근데 제가 일체의 타협 없이 원하는 가격 수준으로 나오지 않으면 진행 안 하겠다라고 말하면서 컴퓨존하고 협상을 통해서 힘들게 끌어낸 가격이에요. 부디 어, 때마침 피씨가 필요했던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콜라보 피씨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컴퓨존에서 이 피씨를 받게 되면 현재 지금 요 보시는 요것과 조금 다른 부분들이 있어요. 자, 먼저 컴퓨존에서 받게 되는 피씨에는 지금 여기에는 팬이 여섯 개가 달려 있잖아요. 그런데 컴퓨존에서 배송 받으시는 제품에는 팬이 세 개만 장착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추가로 쓰리 팬이 따로 배송이 될 거예요. 이 케이스가 피씨쿨러 씨쓰리 티 오백 모델인데 제가 다른 영상에서 이 케이스는 한 번 더 다룰 예정이긴 해요. 근데 국내에서 이 케이스를 구입을 하면 패키징에 포함되어 있는 팬은 딱 두 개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팬이 두 개만 제공되는 케이스인데 제가 콜라보 PC 스물다섯 대 한해서만 식스 팬을 제공을 받아서 여러분들께 이제 드리는 거예요. 요 케이스 수입사와 따로 협상을 해가지고 팬 여섯 개를 지원받기로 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 팬 여섯 개 제가 따온 거예요. 컴퓨존 조립 피씨는 이쪽에 요 지금 보이시는 요거 요거 요쪽 두 개, 이게 흡기로 되어 있고 요쪽이 배기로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쓰리 팬이 부착돼서 올 건데 추가로 배송되는 쓰리 팬을 받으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 하단에 팬 세 개가 보이죠? 요렇게 구성을 하시는 걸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이건 제가 지금 어, 받아서 따로 조립을 한 거예요. 자, 그리고 추가 구성품 중에 메모리 방열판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제 하이닉스 메모리를 사용하는데 방열판이 이제 입혀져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제품을 구입한 분들이 어, 지금 여기 보여드리는 요 메일 주소로 구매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사비로 구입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매 인증은 구매 영수증이랑 구독 인증, 그리고 뭐 받으실 주소, 연락처, 성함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어쨌든 뭐 구독자랑 약속을 한 거기 때문에 반드시 지켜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개인적으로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콜라보 PC 진행하면서 진짜 뭐 십 원 하나 이득 보는 것도 없는데 방열판으로만 지금 한 칠십만 원 넘게 지출이 나가게 돼서 예, 좀 어질어질하긴 해요. 뭐 그래도 이 제품 구매하는 분들, 구독자분들 계신다면 뭐 제가 선물해 드린다고 생각하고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제가 확인해 본 이 제품의 성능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해볼게요. 메모리 오버를 적용하지 않고 딱 제품을 받은 상태에서 노멀 세팅으로 테스트를 진행을 해봤습니다. 자, 쓰리디마크 타임스파이하고 스피드웨이 벤치 테스트 결과는 다음과 같이 나왔어요. 뭐 점수 무난하게 나왔죠. 그리고 배틀그라운드 리플레이를 기반으로 풀 에이치디 해상도에서 울트라 옵션과 국민 옵션은 대략 이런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뭐 배그는 리플레이 상황에 따라서 프레임 편차가 워낙 크니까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보통 국민 옵션을 사용해서 프레임을 더 뽑는 쪽으로 이렇게 게임을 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렇게 따지고 본다면 큐에이치디에서도 꽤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요즘 갓게임 소리 듣고 있는 사펑 이공칠칠도 살펴봤는데 이거는 그냥 풀 옵션으로 테스트를 해봤어요. ray tracing도 울트라 세팅을 적용했고요. 뭐 frame generation하고 디엘에스에스는 사용을 했습니다. 어, 대략 full HD 환경과 큐에이치디 환경에서 보여주는 퍼포먼스는 지금 보시는 화면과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 동접자 터져 나가고 있다는 이 더 파이널이라는 게임입니다. 이것도 울트라 옵션에 ray tracing 항목도 가장 높게 설정하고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이 정도라면 큐에이치디 해상도에서도 괜찮죠. 자, 이렇게 수평 장착을 하면 그래픽카드는 아래쪽에서 이렇게 공기를 흡기하게 되는데 보통 케이스는 전면에서 이렇게 흡기를 하잖아요. 근데 얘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팬 세 개로 아래쪽에서 흡기를 하게 해놨어요. 그러다 보니까 카드가 흡기하는 방향 그대로 그 외부 공기가 이제 바로 때려 들어가니까 생각보다 그래픽카드 온도가 의외로 굉장히 착하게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심지어 타임스파이 테스트에서도 오십오 도를 왔다 갔다 해요. 이런 얘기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공랭을 쓰지 뭐 한다고 수랭을 썼을까? 어? 부품 가격만 비싸지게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계실 수가 있는데, 네, 저희 채널 특징이죠. 어, 저렴이라고 하더라도 수랭이 공랭보다 낫다. 어, 항상 하는 얘기잖아요. 수랭을 쓸 수 있으면 수랭을 쓰자. 그리고 일단 수랭을 쓰면 이쁘잖아요. 예. 그래서 수랭으로 했습니다. 자, 메인보드는 좀 고민을 했어요. 뭐 사실 지금 진행하면서 아, 이럴 거면 그냥 제트 칠구공 프라임을 쓰는 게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그런데 애매한 제트 칠구공 프라임으로 오버클럭 깨작깨작 하느니 이 시스템 사양 정도를 원하는 분들이라면 그냥 딱히 오버클럭 수요는 없다고 예상을 했고요. 또 오히려 안정성 차원에서 뭐 요렇게 쓰는 게 괜찮지 않을까, 뭐 그런 의견들이 있었고 이렇게 구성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방열판을 또 고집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하이닉스 오천육백이면 수율 따라서 차이는 있겠지만 일단 칠천 이상으로 오버가 가능해요. 일단 칠천 혹은 칠천이백 수준으로 오버해서 사용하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뭐 그 정도 수준으로 쓰시는 걸 추천하고요. 자, 스토리지는 하이닉스 피 사십일 일 테라바이트를 탑재를 했습니다. 일 기 칠천에 쓰기 육천오백 스펙을 가진 제품인데, 솔직히 게이밍 PC라고 하려면 이건 뭐 저의 생각이지만 용량은 일 테라바이트부터가 근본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어, 물론 또 속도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근데 뭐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짜리라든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짜리 뭐 얄라구진 거 탑재한 조립 PC들 보면 그런 거 많잖아요. 그럼 저게 무슨 게이밍 PC야 라는 생각을 늘 해왔었습니다. 그래서 피 사십일 일 테라바이트 모델을 탑재를 해놨어요. 뭐 제가 준비한 건 지금 말씀 다 드린 것 같아요. 뭐 사양 혹은 견적 그리고 가격에 대해서는 워낙 생각들이 다양하실 수 있기 때문에 뭐 이 제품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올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어쨌든 이런 구성으로 이런 부품을 사용했음에도 이백이십만 원대 제품을 백칠십구만 원에 구입할 수가 있다면 충분히 의미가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비록 스물다섯 대 한정 모델이지만 최대한 좋은 조건을 만들기 위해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고요. 뭐 저야 제품이 완판이 되든 한 대도 팔리지 않든 뭐 상관없는 입장이긴 한데, 어쨌든 여러 달 고생하면서 최대한 좋은 제품 그리고 어, 좋은 조건의 가격을 끌어내기 위해서 노력했던 만큼 필요한 누군가에겐 도움이 될 수 있는 피씨였으면 합니다. 뭐 개인적으로 이번 콜라보가 잘 마무리되어서 또다시 여러분들의 의견을 반영해서 좋은 조건으로 뭐 이런 식으로 또 할 수 있는 기회가 이어질 수 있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튼 뭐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